대학의 고유 가치를 지키고 변화에 기민하게 적응하는 배재대학교는 전통을 바탕으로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디엔에이와 맥을 같이 합니다. 배양영재, 세상을 이끌 인재의 요람으로서 실천적 지성인, 전인적 감성인, 창의적 개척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교육혁신대학으로서 학생 맞춤형 지원 체계를 고도화하고 글로벌 교육 체계를 강화해 이백칠십삼 개의 해외 자매 대학으로 교환학생 및 어학연수를 지원합니다.
최초 합격자 장학금 백만 원, 거기에 튜터, 전공학습, 글로벌 배낭여행, 마일리지 장학금까지 일 년 이천사백만 원가량, 배재에서는 경험조차 장학금이 됩니다. 일 학년 이 학기부터 백 퍼센트 전과가 가능해 내가 원하는 전공이 무엇인지 직접 체험하고 선택해볼 기회가 주어집니다. 수시 합격생 희망자 전원 기숙사가 제공되며 서울, 경기, 천안, 세종, 충청, 대전에 통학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재 중에 인재를 기르는 배양영재,
배재대학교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원서 접수는 구월 팔일부터 십이일 이십일 시까지 인터넷 원서 접수로 진행되며 우리 대학 입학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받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인문사회, 자연과학, 공학, 예체능, 평생교육융합학부 등에서 수시 천팔백육십삼 명, 정시 스물다섯 명, 총 천팔백팔십팔 명의 정원에 제한 없이 이천일 명 이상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의 학과들은 탄탄한 이론을 기초로 졸업과 즉시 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바로 지금 세상이 필요로 하는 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운동재활복지학과가 신설되었습니다.
수시 모집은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실기실적 전형으로 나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교과, 일반 교과, 지역인재 일, 이, 항공인재와 정원 외로 나뉩니다. 학생부 교과의 경우 국내 고등학교 졸업 혹은 예정자, 관련 법령에 의한 동등 이상의 학력 인정자를 모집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를 반영하는데요. 국어, 영어, 수학 교과 중 우수한 다섯 과목 순으로 오십 퍼센트, 한국사, 사회, 과학, 제이 외국어, 한문 중 우수한 과목 순 다섯 과목을 오십 퍼센트 반영한 석차 등급을 매겨 산출합니다. 항공인재만 면접이 적용됩니다.
항공인재는 교과 성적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를 반영하며 면접에는 이미지 메이킹, 전공 학습 능력, 인성 등이 포함됩니다. 평가 요소에 따른 개별 면접 또는 다대다 면접을 실시하며 십에서 십오 분가량의 질의응답으로 이루어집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자별 제출 서류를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는 유아교육과, 간호학과, 외식조리학과에서 총 칠십팔 명을 모집합니다. 백 퍼센트 서류평가가 반영되지만 자기소개서 제출이나 면접이 없으니 부담 없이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류평가는 학교생활기록부상의 학업 역량 사십 퍼센트, 전공 탐구 역량 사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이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온라인 동의자는 대상자별 제출 서류가 없습니다. 비동의자의 경우 학교생활기록부, 검정고시인 경우 합격증, 성적증명서, 학교생활기록부 대체 서류, 그리고 외국고 졸업 예정자는 졸업증명서와 재학증명서, 성적증명서, 학교생활기록부 대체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예술인재, 뷰티케어 특기자, 체육 특기자의 실기실적 전형입니다. 예술인재 전형의 경우 학생부 교과 십 퍼센트, 실기 구십 퍼센트를 반영하며 실기고사의 경우 학과별 출제 과제와 방식이 다 다르니 실기용품을 지참하시고 실기고사와 일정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뷰티케어의 경우 학생부 교과 이십 퍼센트, 실적 팔십 퍼센트를 적용하며 수능 최저학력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실적 관련해서는 자격증 또는 수상 실적 관련 배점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육특기자는 레저스포츠학부 축구와 양궁이 포함되며 학생부 교과 이십오 퍼센트, 출결 오 퍼센트, 실적 오십 퍼센트, 실기 이십 퍼센트가 반영됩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법과 실기고사, 출결 배점표와 대상자별 제출 서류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 걱정 없이 꿈을 향해 가는 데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배재대학교만의 혜택이 있습니다.
수시모집 최초 합격자를 위한 장학금, 고삼 부장선생님 추천 장학금 등의 풍성한 장학금과 함께 배재대만의 이백삼십사 개 비교과 장학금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숙사 전원 제공, 통학버스 운영 등 이동에 부담을 주지 않는 혜택 또한 모두 여러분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 전과가 가능. 지금 내 진로를 모르더라도 진짜 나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학교가 함께합니다.
학교가 담은 시간만큼 교육의 깊이가 다른 대학,
최초의 근대교육, 최고의 미래교육, 배재대학교입니다.
배재대학교입니다.